초스카이 연습 많이 하고요. 블링크님 안 봐도 다 알아요. 나도 그랬었기 때문에. 왜 안 나가는 거냐? 이렇게 쉬운 command인데 왜 안 나가는 거냐? 내가 이거를 실전에 지금 이제 쓰는 사람, 이제 초스카이가 실전에 쓰는 사람이 많지만, 내가 철권포 때 이거를 맨 처음에 썼을 때는 이게 정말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확인도 안 됐어요. 지금은 불빛이 쫙 나니까 이게 초스카이구나 하겠지만, 옛날에는 정말 불빛 요만한 거 뿅 하고 나왔거든. 그게 초스카이가 되는 거고 안 되는 거의 차이점이었어. 입력만 정확하게 하면은 무조건 연습하는 방법은 딴 거 없습니다. 천천히. 기술이 안 나가더라도 조마심을 가지지 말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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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, 따닥, 따닥 요렇게 연습하는 거예요. 알았죠? 쉽죠? 참 쉽죠? 그러니까 소리를 따다 우리가 막 그런 거 하잖아. 도발제 덮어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딱 쓰고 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. 이것도 딱 딱 딱 딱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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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기만의 입으로 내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따닥. 그러면 횡 따닥. 그럼 횡신 초스카이지. 횡 따닥 횡신 초스카이. 밑으로도 마찬가지. 횡 따닥 횡신 초스카이. <clears throat> 손캠요? 어차피 이제 갈 때 됐으니까 한번 손캠 한번 자, 보입니까? 보입니까? 자, 보세요. 이 엄지손바닥을 보세요. 옆에다가 이 동그라미 옆에다가 한 2cm 정도 띄어놓고, 저는 항상 요렇게, 이렇게 딱 손바닥을 딱 펼친 상태에서 레버를 잡지 않고 요렇게 잡고 있어요. 요렇게 잡고 있는 상태인데, 요 상태에서 아까 전에 연습했던 그대로 내가 보여줄게요. 앞 대각선. 그러니까 앞은 이 부분으로 이 손바닥 이 면으로 밀어주고요. 그 다음에 레버는 놓으면 되겠죠. 놓으면 중립이잖아. 앞 중립, 앞 중립, 앞 중립, 맞죠? 그럼 움직이죠? 앞 중립. 그 다음에 대각선을 뭘로 하냐면 이 두 손가락, 이 두 손가락으로 대각선을 이제 찾아야 돼요. 여러분들이 대각선을 정확하게 찾아야 되는 거는 앞중립, 대각선.
어디가 대각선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. 이게 좋은 이제 레버일수록 레버 자기가 손에 잘 맞으면은 앞중립 대각선이 잘 되겠지. 앞중립 대각선, 앞중립 대각선, 앞중립 대각선. 이건데 처음에 연습할 때는 저 작은 화면 보세요. 딱, 딱. 안 나가죠? 딱, 딱. 자, 손 보세요. 딱, 딱. 딱, 딱. 이 대각선은 이제 이 발차기가 나가더라도 이 발차기가 나가려면은 대각선 오른발이 정확하게 눌렸다는 거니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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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천천히 앞중립 대각선만 생각하세요. 앞중립 대각선, 앞중립 대각선. 요렇게 하다가 조금 속도를 올려보는 거예요. 딱딱, 딱딱, 딱딱. 노래도 안 나가죠? 딱딱. 하지만 중단 발차기는 나가고 있어요. 이 미들 킥은 나가고 있어요. 이 미들 킥. 이 미들 킥이 나간다는 거는 대각선과 RK가 정확하게 눌렸다는 거예요. 딱딱, 딱딱, 딱딱. 나가고 있죠. 여기서 속도를 조금 더 올려봅니다. 딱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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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. 천천히 한번 써볼게요. 요 정도 스피드가 제가 쓸 수 있는 따닥, 따닥. 그러니까 딱 하고 나서 밑으로 대각선. 이거를 딱, 딱, 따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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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. 그러니까 왼자세나 오른자세나 쓰는 거는 똑같아. 그죠? 2P에서는 어떻게 쓰냐면, 저도 2P에서는 많이는 안 써요. 컨트롤이 잘 하려면 손목이 아파서 난 2P에서 많이 안 쓰는데, 손목을 저는 최대한 꺾어주는 편입니다. 최대한 꺾어. 이게 초스카이하고 초풍하고는 좀 틀리거든요. 이게 좀 약간 대각선을 좀 빠르게 딱 감아주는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2P에서도 충분히 컨트롤 할 수 있는데 100% 쓰기가 힘들기 때문에 2P에서 초스카이를 많이 안 쓰는 거예요. 쓸 수는 있어. 메이크 스틱 매크로 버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메이크 스틱에 매크로 버튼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손을 보면은 그렇게 많이 빠르진 않아. 그냥 내 손을 보면은 그냥 요 정도 스피드로 쓰면 됩니다.
신기합니까? 그냥 버튼을 정확하게 하려면 나는 지금 예전에는 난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해도 연습을 했었거든요. 이렇게도 했었는데 지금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이 중립 잡기가 힘들어. 이게 너무 헐렁해가지고. 이게 너무 헐렁합니다, 지금. 그래도 나가네. 죄송합니다. 그래도 나가네요. <clears throat> 극간님 어서오세요. 교주님, 횡신을 주로 돈 상대에 대한 대처는 어떻게 하나요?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횡신을 주로 많이 도는 사람들은 횡신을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. 노골적으로 미들킥을 많이 깔아줘야 됩니다. 혹시나 이걸 맞았다면 이 미들킥도 연속으로 깔아주면서 횡신을 하지 말아라는 걸 알려준 후에 로우 하이를 열어야 돼요. 결국에는 우리는 이러나 저러나 해도 로우 하이가 먹히는 시점부터가 게임이 잘 먹히는 거니까 이 로우 하이를 잘 열기 위해서 이 미들킥으로 횡신을 많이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이 기술 말고는 잡을 만한 게 많이 없어요. 아재 손이랑 제 손이랑 바꾸자고요? 저는 보시면 알겠지만 손이 굉장히 작거든요. 작아가지고 손가락을 계속 움직이면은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좀 웃겨. <laughs> 막 움직이면은 좀 웃깁니다. 제가 보면은 이 손가락을 거의 이 새끼손가락 빼고 다 쓰거든요. 새끼손가락 빼고는 나머지 건 다 쓰는데 거의 이 손바닥 면을 많이 써요. 나는 앞대시나 엄지손가락으로 백대시, 그 다음에 앞대시는 손바닥 면으로 이렇게 많이 합니다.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따닥 소드 활용 팁이요. 따닥 소드는 그냥 쓰기는 좀 애매하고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원투풀 로우 하이를 썼는데, 잠깐만, 기본 화면 좀 바꾸고, 자, 내가 원투풀 로우 하이를 썼는데요. 상대방이 로우를 쓰기 전에 10프레임 잽을 쓰면은 상대방이 이겨요. 그걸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걸 원투풀 막은 다음에 미들 로우를 쓰면은 <clears throat> 원투폴 low high 쓸 때 섬광으로 끊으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따닥이 열리는 거예요. 원투 오른풀 따닥. 섬광 잽이라 내밀었다 그러면 원투 오른풀 따다닥 카운트 나고 콤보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좋은 게 뭐가 있냐면 발목. 이거를 가드 시켰을 경우에 상대방이 기상발차기를 딱 하면, 발목을 가드하고 기상발차기를 딱 하면 발목 때리고 나서 이 따다닥이 이게 8프레임이기 때문에 기상발차기를 이기고 들어갑니다. 마이너스라도. <clears throat> 어쨌든간 여러 가지 화랑은 진짜 알려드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좋은 캐릭터예요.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게 너무 많아. 한 번에 알려드리기가 너무 힘듭니다. 그래서 내가 그때그때마다 뭐 물어보라 그러면 그거에서 이렇게 약간 좀 파생돼가지고 내가 좀 알려드리곤 하는데 너무 많아요. 너무 많고, 나도 게임 중에 모든 걸 다 쓰진 않아요.